회사에서 전략적으로 추진하는 코비하우스가 크게 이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네.
아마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코비아키, 코비키친, 코비빌트인은 우리 인테리어 대표님들, 그 다음에 건축설계사 사무소 같은 경우 디자이너분들이 디테일하게 설, 설, 설계할 수 있는 전문가용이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근데 코비하우스는 일반인이 코비아키 같이 간단하게 꾸밀 수 있는 거죠.
네. 네.
예, 한번 보여줄 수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피씨 버전으로 받아왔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코비하우스는 소비자가 하겠지만 우리는 지금 온라인 회원분들이시잖아요.
짠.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느끼기로는 저희 회원님들은 뷰어로 진짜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렇게 만드신 것들, 이렇게 그냥 홍보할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걸 한번 뷰어로 쓰시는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뷰어로서요.
예, 코비아키에서 버튼 하나 누르면 이쪽으로 옮길 수 있어요. 그대, 그대로 삼 차원 만든 거를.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고객분께서 웹에서 확인하거나 아니면 모바일에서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질문이 많이 왔어요.
그렇습니다.
코비아키로 디자인한 거를 스샷이 아니라 이 상태로 상대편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예전에는 못 봤죠.
아, 맞습니다.
뷰어가 없으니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코비하우스라는 모바일 기반의 뷰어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백육십 브이알이라는 게 업데이트 됐다고 했는데 도대체 삼백육십 브이알이 뭔가요?
그렇습니다. 이미지 하나인데 이렇게 동그랗게 찍어내서 마치 VR 공간에서 보듯이 돌려보고 위아래로 다 상하로 볼 수 있고.
음. 그럼 조금 설명이 필요한데, 자, 코비아키 같은 경우라던가 아니면 코비하우스가 지금까지 있던 거는 브이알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랑 삼백육십 브이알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자, 하우스, 코비하우스나 코비아키에서 이루어진 브이알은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뭔가 저희가 꾸미고 작업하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음. 가상현실인데, 그럼 삼백육십 브이알은 어떻게 차이가 나는 겁니까?
그것들을 다 만들고 나서 누구나 이 플레이어, 뷰어만 있다면 볼 수 있는 VR 공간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삼백육십 브이알의 장점이 뭐냐면 이미지라는 게 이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코비하우스 브이알, 브이알 <coughs> 같은 경우는 리얼 브이알이다 보니까 기기 성능이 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끊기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볼 수가 있는데 삼백육십 브이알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미지잖아요. 그러면 누구라도 손쉽게 성능이 낮은 브이알이라도 코비아키 S 수준의 그 브이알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자, 삼백육십을 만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비하우스에서 만든 삼백육십 브이알입니다.
둘러볼 수 있고 위아래도 다 가능합니다.
어, 돌릴 수 있고 위아래는요. 자, 아래쪽 한번 봐주실래요? 코비하우스라고 있죠. 이거는 그 저희 코비하우스 앱에서 만들면은 저희 이제 로고가 들어갈 건데, 저희가 지금 코비아키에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네.
여기다 직접 올릴 수 있는.
네.
근데 이제 회원님들이 가장 크게 제가 생각한 걱정거리가 뭐냐면, 내가 진짜 디자인 열심히 했어. 그래갖고 여기다 올렸어.
네.
또는 페이스북에다도 올릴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다른 사람이 솔직히 갖고 가서 내 거라고 쓸 수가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코비아키에다가 업데이트 할 때는 무조건 업체의 로고를 들어갈 수 있는 기능을 넣을 겁니다. 저작권을 보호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어, 이것도 지금 화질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다른 것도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다른 거 볼까요?
예, 보시면 이게 장점이, 자, 방을 막 돌아다닐 순 없어요.
주거 공간.
냉정하게 확대 축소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이미지 베이스라서 아주 로딩 시간도 짧고, 그 다음에 지금 코비하우스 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화질이 약간 떨어지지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코비아키로 만든 걸 한번 보여드려야죠.
맞습니다. 네.
코비아키 S로 하게 되면 이 정도 수준의 삼백육십 브이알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가 나중엔 업데이트 할, 확대를 할 예정이 뭐 있냐면 워프 기능도 기본적으로 탑재를 할 생각입니다.
클릭하면 가는 건가요?
어, 클릭하면 이제 여기서 밑에 안방을 누르면 바로 안방으로 이동해서 안방을 볼 수 있게끔 만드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어. 만드는 걸 먼저 보여드릴까요?
예, 예.
자, 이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요게 생겼어요.
음, 삼백육십 VR.
삼육공 VR 누르시면은 이렇게 뷰어 상태로 바뀌어요.
예.
그러면 이제 시점을 잡는 겁니다.
음.
한번 둘러볼 수 있고요. 이렇게 요 정도면 되겠네요.
예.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오케이. 예.
그러면 여기 이제 이미지 한 장 딱 찍혀있고 요게 썸네일이 될 거예요. 최초 썸네일.
음, 음, 음.
방송 중. 요거는 기타 기타 인기 스타일 해서 넘어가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어떤 화질로 올리겠냐라는 건데 이케이는 당연히 조금 낮은 화질이고요.
조금만 설명드리면 이케이 사, 왜 코비아키 S 저희가 이렇게 선정하죠? 사 케이급. 예, 얘네도 사 케이급을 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피씨에서 만들 때 문제가 없는데 모바일에서 만들 때는 이 갤럭시 에스 텐 오지 이상급 되는 데서, 예, 처리가 가능하고 그 아래급에서는 아쉽게 이 케이를 가능하면 추천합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다운될 수 있습니다.
요렇게 적혀있는 것처럼.
예.
네. 우선은 피씨에서는 사 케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음, 예.
확인을 누르면 이제 포스팅 완료되었습니다 합니다.
어, 확실히 피씨는 금방이네.
그러면 네, 바로 되더라고요.
예.
이제 저희 하우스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죠.
예, 올라갔나?
갤러리. 어, 방송 중 올라갔죠.
아, 올라갔네요. 방송 중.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죠.
그쵸. 들어가면은 역시나 구동이 되고 있고요.
음. 네.
똑같은, 네.
그래서 코비하우스에서 저희가 만든 건 이건 소비자, 저, 여기 시청하시는 저희 KOVI ONLINE 회원님들용이 아니에요.
네.
쓰면 뭐 상관은 없지만, 예, 이건 소비자분들, 일반 소비자분들이 재밌게 놀다가 이렇게 삼백육십으로 가족끼리 이제 하라는 거고, 우리 회원님들은 가급적이면 저희가 최, 좀 빨리 코비아키 S나 쓰리에 이 삼백육십 기능을 업데이트 할 예정이거든요.
네. 그쵸. 네.
기능은 현재 있는데 코비아키 S에다 직접 올리는 기능까지는 아직 안 들어가 있죠.
규격이 아직은 좀 안 맞죠. 예.
예, 그래갖고 그거까지 이제 완벽히 해서 이제 올라가면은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직접 올라가는 걸로 해서 이제 영업을 할 수가 있겠죠.
예. 우선은 아무 샘플을 하나 불러와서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꾸몄다고 치고요. 이제 고객한테 디자인하거나 아니면 이건 나는 구경하는 집으로 만들었다 했을 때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꾸몄다고 치고.
자, 여기서 어떻게 만들죠?
여기 뭐 매일 쓰던 그 렌더링 옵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 보면 항상 이게 뭘까 싶었던 삼육공 파노라마.
어, 삼백육십 파노라마, 요게 바로 삼백육십 만드는 겁니다.
누르면 좀 눈 아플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한 상태에서 화면 캡처 누르시고 뭐 원하시는 데 저장을 하시겠죠?
음.
그래서 저장. 저는 파플레이였습니다.
파플레이어.
이렇게 가져와서 캡처한 걸 여기다 그냥 넣으시면 돼요.
음. 네, 넣으면, 네, 네.
그러면은 원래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 밑에 보시면은 삼육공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음.
이거 누르시면은 항상 사용 눌러주시면 바로 돌아갑니다.
어. 오케이. 전체 화면으로 한번.
자, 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화질이 좀 좋아야 돼. 왜냐면 이게 폰으로 봤을 경우로 봤으면은
어, 어, 폰으로 보면 완전 틀린 화질이 나옵니다.
예, 요 정도 화질이 나와버리니까,
예, 실제 저희가 개발 완료할 때는 사 케이까지 되도록 완료할 겁니다.
그쵸, 보면은 이 상태죠.
지금, 어, 어. 예, 지금 맞아요. 낮은 화질로 했지, 지금은 일단은.
예,
이거는 저희가 사 케이를 무조건 지원하게 해서 기능 개발 완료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당장 제대로 이제 하기, 저기, 코비하우스 업데이트 전까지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꾸민 거 현장 가서 고객한테 보여주실 때는 이걸 직접 노트북 들고 가갖고 현장에서 하기 어려우시면 바로 여기서 그냥 사-, 파노라마 VR 만든 다음에 모바일로 바로 보여주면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음.